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회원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삼성전자, 엔비디아 쪽으로 납품하는 그 기회, 아마도 2024년을 넘길 것 같습니다. 이거 뭐 2024년 연말 12월에 산타랠리의 가장 중요한 어떤 이 원동력이 되어줄 거라는 기대가 조금 물거품이 될 가능성 굉장히 높은데요. 4분기 공급 사실상 많이 어려워졌습니다. 문제는 엔비디아 기술적인 어떤 문턱이 더 높아졌다라는 얘기고요. HBM3E와 HBM4와 함께 해법을 지금 모색 중인 건데, 아마도 내년 2025년 하반기쯤에는 조금 따라잡을 기미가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볼 수도 있겠고요. 외신들 대부분이 삼성전자가 HBM 5세대 제품 HBM3E의 엔비디아 공급을 올해 안에 하지 못할 가능성 크다. 삼성전자로서는 굉장히 뼈아픈 대목이 될 수 있겠고요. 퀄 테스트, 품질 검증에서 삼성전자의 제품이 HBM 성능 표준을 계속 충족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 그러니까 뭐 불량품이 계속 나올 수밖에 없고요. 엔비디아의 HBM3E를 사실상 독점 공급하고 있는 하이닉스, 뭐 패키징 기술 활용해서 엔비디아에게 뭐 독점 납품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완전히 뭐 하이닉스가 삼성전자를 따라잡았다고 해도 뭐 과언이 아니겠죠. 그러다 보니까 오늘 뭐 코스피 시장 외국인이 벌써 뭐 5천억 이상이 빠져나갔습니다. 이거 자본 유출 굉장히 심각하네요. 뭐 가뜩이나 참 뒤숭숭한 분위기 속에서 이렇게 외자 유출 속도가 거의 뭐 페라리급으로 달려나가고 있는데, 이거 뭐 깜짝깜짝 놀랄 정도입니다. 삼성전자 이러다 보니까 뭐 주가가 좀 빠지고 하이닉스는 조금 올랐습니다. 이렇게 엔비디아행 납품행이 정말 순항 아니면 정말 폭풍을 만나느냐, 엇갈린 어떤 명암의 차이를 고스란히 보여주고 있는데, 아무튼 뭐 삼성전자 나름대로의 어떤 잠재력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뭐 극복할 수 있을 가능성이 크다고 보여지고요. 뭐 대안적으로 2나노 칩 수요가 훨씬 크기 때문에 이쪽으로 좀 집중을 해가지고 3나노, 뭐 5나노까지 진출하기 좀 버겁다면 이 부분까지도 좀 반전을 모색하는 삼성 입장인데, 파운드리는 뭐 절대 포기하지 못하는 먹거리가 될 수가 있겠죠. 이건희 회장, 마누라, 자식 빼고 다 바꿔라. 그만큼 기술 혁신에 대한 강조를 하신 분인데, 아마 이런 삼성의 혁신적인 어떤 정신이 살아있다면 충분히 극복이 가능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잠재성이 있다고 봐야죠. 반도체 무너지면 뭐 한국은 완전히 절단 나는 거니까요. 수출 부분에서는 거의 뭐 빵꾸가 난다고 봐도 무방한 그런 어떤 국대 대표 기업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문제는 이 TSMC와의 격차가 계속해서 벌어진다. 이 반도체 부분은 1년 혹은 2년 격차는 뭐 거의 10년, 20년이 날 정도로 엄청난 어떤 기술적 격차가 벌어지게 되는데, 이러다 보니까 TSMC의 2나노 수율은 뭐 60% 수준인데, 이걸 이제 삼성이 조금씩 조금씩 격차를 줄여 나가야 하는 뭐 gate all around 노하우를 최초로 삼성이 GAA 기술 노하우를 가졌던 기업인데, 이게 뭐 완전히 TSMC한테 추월을 당했기 때문에 자존심이 굉장히 상한 부분도 많을 겁니다. 뭐 본격적인 어떤 추격에 나설 것으로도 뭐 예상이 되고요. 이런 반도체는 원래 IBM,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모토로라, 인텔 등 미국 기업들이 뭐 꿰차고 있었지만, 이후에 일본 반도체 기업들이 진출했고, 이후에 한국, 대만이 신흥 강자의 모습으로 드러나기 시작했죠. 근데 일본이 이렇게 잘 나가다가 중간에 <laughs> 완전히 산업 스파이 적발됐어. 이거 엄청난 사건 아닙니까? 미국 같은 IBM 뭐 대기업 굴지의 그 당시에 뭐 엄청나게 잘 나갔던 그 기업 안에 자사의 뭐 스파이들 딱 숨겨놓고 기술 쏙쏙 빼나간다는 그런 뭐 사건이 터져버렸으니까 뭐 발칵 뒤집혀졌죠. 일본 뭐 자국 안에서도 스파이, 예, 뭐 어떻게 진행이 될지 모를 정도로 굉장한 어떤 일본과 미국 사이에 실랑이가 벌어졌던 그런 사건이었는데, 결국에는 뭐 IBM이 완승할 수밖에 없겠고요. 이 사건의 경우에는 FBI의 미끼 수사가 행해져서 히타치와 미쓰비시가 <laughs> 사원이 체포가 됐어. 이거 뭐 엄청난 충격이죠. 뭐 기업 양심이라는 게 일본 기업에서는 사무라이 정신 때문에 이거 굉장히 쪽팔린 사건밖에 되지 않는데, 당연히 뭐 민사 손해배상 소송 뭐 진행이 됐고요. 일본이 뭐 그대로 물어줘야지. 화해 내용에는 1988년까지 IBM이 히타치의 컴퓨터 제품을 사전에 검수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소송 비용을 전액 히타치가 부담해야 된다. 완전히 뭐 그냥 눈탱이 밤탱이 되도록 맞았는데, 뭐 결국에 가서는 IBM의 완승에 의해서 뭐 혹독한 대가를 치르는 그런 일이 있었기 때문에 일본 반도체가 좀 휘청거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당시 IBM이 지금의 엔비디아처럼 뭐 엄청난 기술력을 앞세워서 세계 모든 반도체를 뭐 먹었다 싶어도 뭐 말해도 될 정도로 과언이 아니었는데, 올해 들어서 IBM 서서히 이제 완전히 뭐 하락 추세로 가고 있죠. 전년 동기 대비 1% 증가해서 1%. 반도체 기업이 이게 생산성이 1% 증가한다는 건 이게 굉장히 좀 매출이 상당히 떨어진다고 봐야 되는데, International Business Machine, IBM, 뭐 주가 부분도 봐도 뭐 궤적이 거의 평이하죠. 뭔가 인상적인 부분이 나오지 못하다라는 것. 그만큼 IBM이 많이 지금 기울어져 가는 반도체계에 뉘엿뉘엿 넘어가는 저녁놀이 될 수밖에 없다.
인텔도 마찬가지입니다. 인텔의 구원투수로 등판했던 겔싱어도 짐을 쌌죠. 반도체 왕국 부활을 노렸지만 결국 주가가 반토막이 나서 쫓겨났습니다. 인텔도 지금 주가를 보면 좀 한숨밖에 안 나올 정도로 굉장히 저공비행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결국 IBM과 인텔은 뭐한테 먹혔다? 엔비디아한테 먹혔다고 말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리고 TSMC, 엔비디아의 든든한 백업 지원군이 되고 있고, 그러나 이렇게 잘 나가는 엔비디아도 최근에 중국의 반독점 조사에 주가가 3% 떨어지는 그런 지금 악재 속에 있는데, 좀처럼 갑비디아라는 어떤 이름과는 어울리지 않는 행보를 보여주고 있죠. 이거는 또 폴리코노미하고 또 연관이 됐는데, 미국이 중국에 대한 반도체 수출 추가 통제 발표하자 중국이 보복 조치에 나선 건데, AI 개발하는 데 필요한 핵심 부품인 고대역폭 메모리 중국 수출 통제해! 강성 발언을 이어가자 중국이 야, 우리 왕서방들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 중국산 갈륨과 게르마늄 미국 수출 금지해! 서로 맞짱을 뜨는 바람에 엔비디아가 중간에서 완전히 새우등 터지고 있는데, 엔비디아 주가 계속해서 저공비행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올랐던 게 얼만데, 그죠? 그만큼 많이 올랐기 때문에 빠져도 조금 표시가 안 나는 건데, 그러나 테슬라처럼 못 올라간다는 것도 참 상당 부분 악재일 수 있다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반도체 부분만 해도 팽팽 돌아가는 어떤 빛의 속도로 이어져 나가는 어떤 산업 구조가 재편이 되고 있는데, 우리나라 대기업 60%가 내년 사업 계획 아직 못 짜서 30대 그룹 CEO 긴급 설문 돌렸는데 90%가 경영 환경 더 나빠질 것이라고 낙담하고 있습니다. 야, 기업이 좀 으쌰으쌰 하면서 좀 달려나가야지 한국 경제가 좀 좀처럼 살아날 수 있는 어떤 획기적 전환점을 마련할 수 있을 건데, 아니 대기업 60%가 내년 사업 계획도 못 짰다는 건 굉장히 심각하거든요. 심지어 반도체 AI 지원법이라도 좀 속히 좀 국회에서 통과시켜주면 좋은데, 이게 지금 정치적 불안정성 때문에 이게 신속하게 처리되지 않는 바람에 상당 부분 좀 어려운 부분들이 많다는 얘기죠. 지금 한국 경제 부분에 있어서 이런 어떤 신속하게 지원해야 될 부분들을 제대로 supporting 해주지 못해서 생기는 여러 가지 구멍들이 생기고 있는데, 미국 기업들 정말 부럽죠. 이제 트럼프가 1월 20일 날 취임을 하게 되면 다 줄 서 있습니다. 마크 저커버그 메타 CEO 취임식 기부금 100만 달러 <laughs> 트럼프에게 쏘겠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저커버그 보시면 오라이언, 확장 증강현실 아닙니까? 이게 안경 형태로 나오네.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스키 고글처럼 나왔던 게 완전히 이제 아주 간편화돼서 나오고 있죠. 그리고 애플 팀 쿡, 취임식 기부금 미확인이야. 이거 백지수표 내미는 거 아니야? <laughs> 그 정도로 트럼프 정부를 확실하게 밀어주겠다는 그런 얘기인데, 비전 프로 나왔습니다. 비전 프로, 이것도 뭐 굉장히 목 디스크 걸릴 <laughs> 정도로 좀 무거워 보이는데 아마 혁신적인 어떤 기술들이 등장하지 않을까 지켜봐야 되겠고요. 그리고 순다르 피차, 아니, 순다르 피차, <laughs> 인도 사람이 왜 미국 정부 행사에 참석을 하지? 순다르 피차르가 누구야? 결국 순다르 피차이는 구글 알파벳 CEO입니다. 알고 계셨습니까? 인도 사람이 인도 사람. 이야, 인도가 IT 기술이 그렇게 뭐 발전했다는 말은 들었는데, 뭐 물론 이 사람은 미국계 인도인이에요. 근데 와, 구글을 먹었네. CEO가 됐습니다. CEO가. 이분의 이력을 보시면 인도 태생입니다. 그러니까 미국에서 태어난 사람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하면 순수 혈통의 인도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뭐 그 정도로 뭐 IT 기술은 뭐 인도 따라갈 자가 없을 정도로 뭐 상당한 어떤 강세를 보여주기 때문에 구글까지 먹었던 어떤 그 이분이 뭐 평사원으로 입사를 했죠. 근데 고속 승진을 해가지고 결국 CEO까지 자리에 이르게 됐는데, 이분의 전공을 보면 진성반도체 물리학 석사. 아니 근데 이게 지금 반도체 기술하고 AI 기술하고 이게 물리학 석사학위하고 뭐가 상관이 있을까라고 생각을 딱 해보는 동시에 답이 딱 나오죠. 구글이 이번에 양자컴 개발을 했거든. 이 양자 물리학이 물리학 들어가잖아요. 양자 물리학이 IT하고 딱 결합이 된 겁니다. 슈퍼컴이 나와서 100해년, 그러니까 우주의 시간을 단 5분 만에 풀어버리는 기술을 개발했기 때문에 이거 어마무시하죠. 순다르 차이의 뭐 이런 뭐랄까 컨셉, 물리학적 컨셉을 반도체 기술에 접목하는 뭐 굉장한 어떤 성과를 거뒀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미국은 엄청난 기업과 정치가 뭐 완전히 서로와 서로를 밀어주는 어떤 상황으로 이어져 나가고 있는데, 우리나라 지금 굉장히 지금 불안정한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자금, 시중의 자금들이 파킹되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광의통화, 협의통화 다 늘어났어요. 시중의 유동성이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지만, 그러나 마땅히 이 자금이 어디를 갈지 몰라. 생산적인 투자를 할 곳으로 자본이 이동하지 못한다는 얘기죠. 유동성 지표 추이를 보면 쭉 늘었다가 좀 떨어졌다가 다시 회복이 되고 있는 상태인데, 10월 시중에 풀린 돈이 4110조 정도 됩니다. 통화량이 17개월째 증가하고 있는데, 이 통화량이 정말 적절하게 필요한 곳으로 가지 못하는 파킹되어 있는 상황으로 머물러 있다면 이거 뭐 국가 생산성도 뭐 굉장히 어려울 수밖에 없고, 그러니까 뭐 젊은 층 중심으로 가상화폐 시장, 폭발할 수밖에 없잖아요. 뭔가 자본이 생산적으로 흘러갈 수 있는 그런 루트를 확보하지 못하니까 거래액이 20조, 코스피 추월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코스피 입장에서는 쪽팔리는 일이죠. 코스피는 하루에 18조 정도 되는데 가상화폐 거래는 약 20조 정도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부동산 시장이 그대로 두 달 전처럼 상승세를 구가하는 고속도로로 달려나갈 수가 있겠습니까? 거래 절벽 계속해서 이어지죠. 거래량 감소 플러스 거래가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결국 국내 자본의 파킹 현상은 극도로 내적인 빗장을 지금 걸고 있고, 어디 제대로 이 자본이 생산적인 부분에 있어서 투자처를 찾지 못한다는 얘기예요. 젊은 층 중심으로 부동산 기피 현상으로, 부동산 기피 현상 가질 수밖에 없죠. 10억, 20억, 30억 하니까 집이. 자본의 흐름은 빛의 속도로 움직이는 미국 주식시장과 가상화폐 쪽으로 빨려 들어갈 것입니다. 결국 자본은 다 밖으로 빠져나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는 얘기예요. 삼성전자 같은 핵심 기업들의 부진은 국가 경쟁력 약세를 더 가속할 가능성 높고, 결국 내년도 수출 국면은 지표보다 더 저공비행할 가능성 아주 높다는 얘기예요. 부동산 시장의 아파트 자본 흐름 거의 맥이 끊어질 듯하고, 거래량 감소가 아닌 거래자 자체, 그러니까 수요자 자체를 발견할 수 없을 정도로 내 집 마련이라는 개념은 완전히 이제 혁명적인 변화를 맞이하게 될 듯 합니다. 그렇다면 개인은 어떻게 할 것인가? 최대한 금융자본 쪽 소득 확장을 노려야 되고요. 미국장 쪽으로 무게중심을 좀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현금 확보는 예금 쪽은 피하셔야 됩니다. 예금 금리가 워낙에 내리박히고 있기 때문에. 저금리로 파킹한 은행돈 무의미하죠. 지고 이때 얼레처럼 풀고 땡기고 땡기고 풀고 무한 반복해서 뭔가 자금을 좀 탄력성 있게 만들어 가시고요. 내 집 마련은 오토매틱입니다. 자동으로 부동산 급변 상황으로 인해서 누구에게나 기회가 저점에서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여러분들에게 찾아올 거란 얘기입니다. 잘 기다리시면서 노리신다면 정말 이 어려운 시기에서도 헤쳐나갈 수 있는 틈새를 찾아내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의 부동산 캐리커처, 미국의 다변화된 산업 시스템 정말 부러울 정도죠. 많은 CEO들이 트럼프에게 딱 줄을 서서 우리 기업을 좀 밀어주십시오 하면서 서로 땡기고 끌고 하는 그 모습, 이것 자체가 미국을 더욱더 부강하게 하는 모습인데, 지금 한국은 정말 어디로 갈지 모를 정말 안개 속 상황 속에 처해 있습니다. 심지어 국대기업이라 부르는 대기업들조차도 내년도 계획을 짜지 못할 정도로 지금 우왕좌왕하고 있는 상황인데, 부동산 시장, 자산 시장, 전통적인 어떤 가치를 파먹고 있는 이 시장들은 결국에 가서는 이 엄청난 금융 변화, 자본시장의 변화에 의해서 상당 부분 그 가치가 떨어져 나갈 것이 확실합니다. 그때까지 잘 기다리시면서 기회를 노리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응원합니다. 항상 여러분의 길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